이렇게 있는 종아치하고 가로로 있는 횡아치가 다 살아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이 횡아치가 무너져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제 타협해야 되는 선이 있잖아요.
네.
걷는 신발과 뛰는 신발을 좀 쉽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지금 이런 족저압을 찍어서 발의 형태를 분석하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체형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걸 이제 기능성 인솔 깔창을 통해서 보정을 가능하지만, 또 하나는 이제 그럼 또 올바른 신발을 또 나한테 맞는 신발이 어떤 신발인지를 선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다 멋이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하고 자기의 취향도 되게 중요하고, 근데 건강을 위해서 이제 취향을 좀 버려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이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한여름에도 운동화를 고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슬리퍼를 좀 혐오하는. 그래서 내가 신고 있는 신발들을 한 신발을 오래 신는 거는 좀 좋지 않은 선택이고요. 매일 다양한 신발들로 이제 갈아 신는 거를 좀 추천을 하는데, 그 신발들이 이게 목적에 따라서 분명해야 되는 거죠. 내가 뛸 거냐, 걸을 거냐, 아니면 잠깐 이동할 거냐에 따라서 신어야 되는 신발들이 이제 구별이 좀 되셔야 되고, 걷는 신발과 뛰는 신발을 좀 쉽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신발 운동화를 사서 뒤꿈치를 보면 뒤꿈치 받쳐주는 컵과 신발의 밑에 outsole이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신발들이 있고, 밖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빠지는 신발들이 있거든요. 그 신발은 이제 보시면 이거는 왜 이렇게 뒤꿈치가 뒤로 많이 빠져있지? 이렇게 되는 신발들이 있어요. 근데 일자로 떨어지는 신발이 보행에 훨씬 더 적합하고, 그다음에 바깥쪽 삼각형으로 떨어져 있는 신발들이 이제 런닝에 좀 적합한 신발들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아주 그냥 간단한 기준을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발이 내가 아무리 건강해도 천으로 되어 있는 신발들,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발등이 덮여 있고 뒤꿈치가 이렇게 막 흔들거리고 무너지는 신발들은 사실 건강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그런 신발들을 많이 신거나 뒤꿈치가 뻥 뚫려 있는 슬리퍼를 많이 신으면 뒤꿈치를 잡아주는 구조물들이 없기 때문에 그 상태로 오래 서 있거나 걸으면 발이 이렇게 많이 무너지게 되는, 좋지 않은 변화를 갖고 오는 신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끔 신는 건 괜찮은데 주로 신는 신발은 좀 탄탄한 가죽으로 돼 있으면서 신발 뒤가 좀 딱딱한 그런 신발이 돼 이제 끈으로 돼 있어서 발을 잘 고정해주는 그런 신발 신는 게 좋죠. 근데 이제 춥잖아요. 겨울 되면 따뜻한 신발 많이 찾으시는데 그 신발 대표적인 게 이제 어그 신발이죠. 어그부츠 같은 걸 보면 그 앞에 가는 사람의 어그부츠 뒷모습을 보면 되게 재밌어요. 부츠가 똑바로 있는 부츠는 아, 저거는 어저께 산 거야.
대부분 무너져 있죠.
네, 저 어저께 산 거예요. 조금 신다 보면요, 발이 다 무너져요. 어그부츠 잡아주질 못해요. 그리고 어그부츠를 딱 맞게 신는 분들이 없어요. 예, 그런 신발들을 신으면 하루 잠깐 신어도 몸이 빨리 피곤해져요. 근데 계속 신게 되면 익숙해지긴 하지만 몸은 좋지 않겠죠. 그래서 신발을 고르실 때 이거를 내가 주로 신을 건지 잠깐 멋을 부릴 건지, 하이힐 같은 것도 신으셔도 되죠. 그것도 자리에 맞춰서 패션에 맞추면 신어야 되는데 그걸 매일 신는다. 그건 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가 옷에 맞출 건지 건강에 맞출 건지 그 신발을 좀 고르는 방법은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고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해 주신 거 보면 보통 이제 신발을 선택할 때 어떤 편리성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이제 멋을 보고 선택하느냐 두 가지를 가지고 보통 일반인들이 많이 신발을 선택하는데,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거를 보면 좀 더 어떤 내 몸에 맞는 어떤 기능에 따라서 내가 어떤 목적으로 쓸 거냐에 따라서 이제 올바른 신발을 선택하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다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던 것 같고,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질문은 일반 지금 학교나 사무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더 멋보다는 편리함을 찾다 보니까 대부분이 다 이제 슬리퍼를 많이 신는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대표님 말씀하셨던 발의 어떤 무너진 형태라든가 발의 변형은 이제 슬리퍼를 신었을 때 많은 그런 변화들이 생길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근데 또 편리성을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슬리퍼를 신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이제 그런 경우에 뭐 계속 신발을 꼭 신어야 된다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걸 좀 예방하게 할 수 있는 어떤 팁이 좀 있을까요?
네. 네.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제 타협해야 되는 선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슬리퍼 신어도 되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니, 슬리퍼 신어도 안 아픈 사람은 안 아프지 않나요? 아니, 저는 이렇게 아픈데 저 사람은 왜 안 아파요? 나보다 몸이 뚱뚱하고 아니면 삐쩍 마르고 다양하게 뭔가 안 좋은 모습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안 아픈 사람은 안 아프거든요. 근데 그게 실제로 안 아픈 건지 문제가 있는데 못 느끼는 건지 잘 모르죠, 사실. 근데 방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사무실 같은 곳에서 슬리퍼를 반드시 신고 싶다 하면 앞에 발판을 두시는 게 좋아요. 앉아 있을 때 신발을 신고 계속 있지 않고, 이제 슬리퍼는 잠깐 이동할 때 편리하게 신으려고 신으실 거 아니에요. 사무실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슬리퍼 신고 일한다는 그건 좀 반대고, 계속 이제 서서 움직여야 되는데 슬리퍼를 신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은 없다고 봐요. 근데 그게 이제 식당에서 일하시는 이제 서빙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하루 종일 뭔가 서서 일을 해야 되는데 반드시 꼭 그런 신발을 신어야 된다 하는 분들은 그 이후에 리커버리 과정을 반드시 가지셔야 되겠죠.
종아리도 부을 거고 발도 피곤해질 거니까 집에 가셔서 족욕을 한다든가 발 마사지를 하신다든가 거기에 따라서 무너진 몸에 그걸 회복하기 위한 스트레칭을 꼭 하신다든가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찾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슬리퍼를 신어야겠다. 그럼 신으시면 되죠. 근데 신고 이때 책상 밑에는 발이 밑으로 처지지 않게 발을 살짝 올려놓는, 발판 위에다 발을 살짝 올려놓는 게 허리 건강이나 발 건강을 위해서 좋죠. 일례로 카페나 식당 같은 데 오래 이제 앉아서 뭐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거나 술을 드실 때 본인의 발을 한번 보시면 발을 그냥 바닥에 이렇게 딱 접지해서 있는 경우가 없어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점점점 뒤꿈치를 계속 들어요.
들죠. 네, 네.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계속 높여요. 왜? 무릎을 높여야 골반이 뒤로 살짝 안정되면서 척추가 편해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운전들 하시죠? 그러면 운전할 때 시트를 확 올려서 무릎이 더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운전하시면 페달을 밟기가 불편하죠. 오래 앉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운전석은 엉덩이보다 무릎이 살짝 높게 시트가 이렇게 약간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앉는 게 골반 건강이나 발 움직임이 편해지니까 그렇게 세팅이 되는데, 실제 우리 의자도 그렇게 된 의자들을 좀 찾으시는 게 좋고, 그러면서 밑에 발판을 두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발을 뒤꿈치를 자꾸 들게 돼서 종아리가 짧아지거나 발가락의 수축성을 계속 갖고 있게 해서 발을 피곤하게 하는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슬리퍼를 신으셔도 되지만 앉아 계실 때는 슬리퍼를 벗고 발판에다가 신발을 좀 발을 올려놓는 게 좀 더 좋은 보완 방법이다. 네, 해결 방법은 아니고.
네. 네네네.
네.
좋은 말씀입니다. 네, 일단 뭐 편리함을 위해서 슬리퍼를 주로 신는 일반 직장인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한 가지 더 질문하고 싶은 거는 이제 지금 요즘에는 예전에는 우리가 신발하면 뭐 볼 사이즈를 보면서 신발을 선택하는 경우들은 사실 없었거든요.
네.
그런 신발들이 없었는데 최근에 브랜드 신발들을 가서 보면 넓은 볼 신발들이 이제 사이즈에 맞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있죠, 있죠.
이제 최근에 어떤 트렌드인 것 같은데 예전에는 사실 뭐 외국을 나가면 꼭 신발을 선택할 때 넓은 볼을 살 거냐 좁은 볼을 살 거냐를 우리가 한 번 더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게 없다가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그런 거는 신발 선택할 때 어떤 뭐 방법이 더 좋을까요?
아시아인 중에서 특히 한국 사람들은 신발 문화 민족이 아니고 맨발 문화 민족이거든요. 집에 들어가면 신발 벗으시잖아요. 근데 유럽이나 미국 쪽 사람들은 집에 들어가도 신발을 신고 있는 경우들이 많고, 오히려 침대 위까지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신발 문화가 오랫동안 발전해 있는 유럽에서는 이 발볼이 대부분 좁게 발을 좀 꽉 신발을 신을 때 묶고 벗을 때 풀고 하는 그런 신발 문화들이 갖고 있는데, 그런 분들은 발볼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이제 그렇게 생산을 해왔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경우가 이제 정말 없었고, 최근에는 일반 운동화나 그 다음에 신사화 구두들도 그런 볼 사이즈 선택하게끔 나오고 있어요. 되게 바람직한 현상이긴 한데, 본인이 이제 신발을 신었을 때 발등은 꽉 조이고 발가락은 좀 편한 신발을 찾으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발 앞쪽에 발가락이 있는 공간을 toe room이라고 하는데, 그 toe room이 답답하지 않아야 돼요. Toe room이 꽉 껴있는 신발은 축구화 정도. 그러니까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 공간이 있어서 신발이 찌그러지는 현상이 생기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축구 선수들은 발톱이 완전히 꽉 낄 때까지 신발을 신거든요. 스케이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신발 이외에는 발가락이 편하게 움직여야 우리가 발가락의 기능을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신으실 때 발이 너무 답답하게 쪼여 있는 신발은 안 고르시는 게 좋죠. 또 이 발볼을 신발 신었을 때 발 바깥쪽이 이 신발 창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들이 생기는 신발은 나한테 작은 신발이죠. 발끝이 많이 toe room이 비어도, 공간이 비어도 발볼이 이제 여유가 있는 신발이 좋긴 한데, 너무 이제 이 발끝 차이가 많이 나면 이제 신발의 속에 이제 깔창을 뺐을 때 발을 대보잖아요. 그러면 검지손가락 하나 정도, 한 1cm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으면 걸을 때 그 밀림이나 아니면 쓸림을 좀 보완하면서 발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를 고를 때는 길이는 요거 하나 정도.
깔창을 발을 댔을 때 발끝하고 깔창 끝이 요 길이의 하나 정도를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발볼에 맞춰서 신발 사이즈를 골라요.
네.
그러다 보면 발볼이 되게 넓으신 분들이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뒤꿈치가 무너져서 아니면 발이 이렇게 충격을 받는 부분이 발 그 중족골에만 집중되어 있는 분들은 발볼이 넓어지거든요. 우리 발에는 이렇게 있는 종아치하고 가로로 있는 횡아치가 다 살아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이 횡아치가 무너져 있어요. 횡아치가 무너지면 발볼이 넓어져요. 실제 발 길이는 230인데 발볼이 넓어져서 저는 250 신어요 하시는 여자분들이 엄청 많죠. 특히나 나이가 들수록 발이 불편하면 싫어하시니까 사이즈가 점점 커져요. 저도 예전에 255 신발을 신었었거든요. 요즘에 265 신발이 편해요. 나이가 들면서 이제 발볼이 무너지고 좀 살도 많이 쪄서 이제 발 사이즈가 이제 눌림으로 인한 그런 사이즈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점점 신발의 사이즈를 이제 찾을 때 좀 큰 걸 찾는 편인데 더 이상 이제 타협하지 못하는 선은 있죠. 5mm 더 커지면 발을 5mm 더 들어야 되잖아요. 그거 들게 되면 허리나 다리 앞쪽에 훨씬 더 많은 에너지량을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긴 신발은 좀 자제하시고 발볼에 맞춰서, 그 다음에 발볼에 맞춰진 신발들은 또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런 신발을 고르는 것들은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신발 선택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내 발의 형태를 먼저 좀 이제 알아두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내 발의 형태가 뭐 넓은 볼, 아치가 좀 무너진 상태에서 볼이 넓어져 있다라는 형태라든가, 아니면 뭐 요족이다, 평발이다라는 어떤 발의 형태를 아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신발을 선택할 때 내가 발이 넓어져서 신발 사이즈가 점점 커진 사람이라고 하면 큰 신발 사이즈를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원래 신던 정 사이즈 범위 내에서 볼이 넓은 볼 신발을 선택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좀 안타까운 거는 그런 넓은 볼 신발들은 좀 덜 이쁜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타협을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편리함보다는 어떻게 보면 건강이냐 기능이냐 이런 부분을 좀 더 선택하는 거에 대한 건데, 근데 이제 아까 뭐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항상 이 신발만 신으라는 건 아닌 거잖아요.
네. 네.
뭐 힐을 신을 수 있고 뭐 다양한 구두를 신을 수 있고 하는데, 내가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거는 건강을 위해서, 기능성을 위해서 이제 운동할 때라든가 걷기를 많이 하니까 걷기를 한다든가 뛰기를 할 때는 내 발에 맞는 신발을 선택해서 하는 게 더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니까, 꼭 이 신발 불편해도 모양 편리함을 찾다 보니까 모양은 별로 안 이쁜데 굳이 그 신발을 신고 출퇴근하고 하라는 그런 의도는 아닌 걸로 제가 이해를 해서, 네, 맞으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네네.